실족하지 않고 실족하게 하지 않으려면 믿음을 가지고 대처하라는 거예요. 겨자씨 하나일 만한 작은 믿음이 있어도 얼마든지 용서하고 품어주고 용서하고 품어줄 수 있다. 이런. 그럼 이제 질문. 여기서 예수님이 얘기하는 작은 믿음이 뭘까? 내 안에 어느 우주보다, 내 환경과 여건보다 크신 그분이 내 안에 계시고 나와 동행한다면 여러분 어떨까요? 우리 실족할까요? 안 해. 누가 뭐라 그래도, 누가 뭐라 그래도 아, 그분이 알아주시면 되지. 그분이 내 안에 계시면 그분의 성품, 그분의 그릇이 얼마든지 나를 아프게 한 그분을 안아줄 수 있다 없다? 있다는 거지. 여러분, 하나님의 자녀들은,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, 나와 동행하신다는 걸 믿는 믿음으로 사는 자들입니다. 네. 할렐루야.